현재 시간 11월 28일 오전 11시 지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딴 말 없이 바로 인증부터 가겠습니다. 오르카 코인 수익률 보이십니까? 하루 만에 60% 이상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요. 바로 어제 만원으로 10억 벌기 타점방에서 공유를 드린 코인입니다. 자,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런 급등 코인들은 만원으로 10억 벌기 타점방에서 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함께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으로 언제든 들어오시면 됩니다. 먼저 말씀드리는데 돈 받는 일 절대 없고요. 안전하게 오직 현물로만 이렇게 함께 돈을 벌어가고 있습니다. 가볍게 구경만 해보셔도 좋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카이토 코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일봉으로 지난 8월부터 현재까지의 큰 흐름 한눈에 보시면 제가 가로줄로 표시를 해드린 1450원 이 부분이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라는 걸 쉽게 파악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매물대는 강력한 저항선 혹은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카이토는 지난 9월 말부터 계속해서 천천히 하락세를 이어오고 있는데 고점과 저점을 함께 낮추면서 긴 시간 동안 하락이 이어졌죠. 자, 그러다가 지난 4월에도 보여줬던 최후의 보루가 된다고 할 수 있는 여기 900원 후반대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하락을 돌파를 한 겁니다. 즉각적인 반등이 4월달처럼 이렇게 나와줬고요. 이 반등세는 4월에서도 보여줬듯이 1450원 구간 이 주요 저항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현재 가격대는 1000원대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1450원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하락을 한다고 해도 1450원 구간까지는 30% 이상의 수익을 단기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구간이 된다는 겁니다. 지난 4월 달에도 똑같은 경우가 있었어요. 자, 4월 보시면은 이때도 똑같은 반등과 함께 1450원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 구간까지 상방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또 새로운 상승 흐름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지만 벌써부터 성급할 필요는 없이 우선 이 1450원 구간까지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적지 않은 수익을 단기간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실제 수익률로 인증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충분히 현물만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위험하게 뭐 레퍼럴 장사하거나 밑도 끝도 없이 선물 거래하라고 부추기는 이런 사람들만 조심하면 됩니다. 저 만원 10억은 오직 현물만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당장 오늘 밤에도 만원 10억 실시간 타점방에서 제가 급등 코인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내일 하루도 기분 좋게 단기 수익으로 한번 출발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